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전장령입니다. 그 여러분들 겨울철 한파에 배터리 많이 방전시키시죠? 배터리 못 쓰게 돼서 또 교체하시는 경우 많죠. 자, 여러분들 배터리를 일상생활 속에서 어, 여러분들이 날씨가 추울 때 영하 팔 도, 막 영하 십 도 그러면 그 두 시부터 한 네 시, 다섯 시 새벽 그러면은 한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어, 배터리가 어, 노출이 되어 있는 어, 일 톤 화물차들, 그리고 대형 화물차들, 어, 그 다음날 절대 시동 안 걸립니다. 웬만해서. 자, 날씨가 추울 때 배터리를 한 번에 원터치로 시동을 걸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어, 배터리를 점프라는 거를 해갖고 어, 시동을 걸면 원터치로 <laughs> 걸리죠. 그죠? 근데 그럴 방법이 없다. 보험콜 서비스를 불렀는데 어, 그 방전된 차들이 많다 보면은 여러분들 한 시간, 두 시간은 기본으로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럴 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집안에 어, 뜨거운 물이 있거나 아니면 회사 같은데 어, 정수기가 있으면 뜨거운 물을 이런 어, 수건에 이렇게 담으셔 갖고 이렇게 이렇게 들고 나오십시오. 비닐에 물 묻지 않게. 그래서 뭐 고무장갑을 끼든 뭘 끼든 뜨거우니까 손 댑니다. 이렇게 하시고, 아니면 핫팩이 있으면, 핫팩이 있으면 배터리에 이렇게 올려 놓으십시오. 시동 거시기 전에 방전된 배터리를 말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거나 이 뭐 뜨거운 수건을 이렇게 올려놓거나, 아니면 내가 어, 전기를 끌어올 수가 있다. 차 본네트를 열었을 때 전기가 가깝다. 그랬으면은 이거 히팅건입니다. 드라이기로 하셔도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차는 운행을 하고 왔는데도 이 날씨가 지금 영하 칠 도, 팔 도 되다 보니까 어, 십이 점 오공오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전압 상태가 돼서 그런 건데, 어, 광명시에서 화성시까지 왔으니까 최하가 얘는 십이 점 칠공 팔공 아니면은 구십 정도 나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지금 날씨가 추우니까 저렇게 전압이 뚝뚝뚝뚝 떨어져 버립니다. 볼트가. 그죠? 자, 그러면 이 엔진열은 아직 안 식었으니까 배터리가 아직은 미직지근하겠죠? 그죠? 자, 이십육 도 정도 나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건 히팅 건입니다. 히팅 건을 이렇게 하시면 어, 배터리 자체 이제 그 안에 황산액, 증류수 같이 들어있죠? 걔네들이 끓겠죠? 따뜻해지니까. 그죠? 이건 히팅 건입니다. 드라이기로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따뜻하게 하십시오. 배터리를 최대한 따뜻하게 하십시오. 최대한 따뜻하게 하면은 여러분들 차가 일발 시동 걸리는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분명히 제가 저전압 상태가 된다고 그랬죠. 그죠? 저전압 상태가 돼 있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저전압 상태가 돼 있는 배터리를 뜨겁게 이렇게 달가 주시면 여러분들 시동 걸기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지금 대보면 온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까 이십육 도였는데 지금 대보면 아직 덜 올라갔네요. 그러면 조금 더 돼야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그러면 배터리가 따뜻해지겠죠. 자, 다시 대보면 아직은 온도가 안 올라갔습니다. 히팅 건이 상태가 안 좋은지 이런 식으로 해서 배터리를 충분히 가열을 한 다음에 너무 가깝게 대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이거 배터리 겉에 플라스틱 케이스 녹을 수 있기 때문에 히팅 건은 그렇고 드라이기는 뭐 배터리 이 플라스틱이 녹을 일은 없는데 이런 식으로 따뜻하게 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가 충분히 가열이 되고 따뜻해지면 영 점 이 도 올라갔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시동을 바로 걸으시면 여러분들 웬만한 방전된 배터리들도 시동이 잘 걸립니다. 남자분들 뭐 담배 태시는 분들 있으면 담배 뭐 한 까치 태시고, 그리고서 이제 전원장치는 아무것도 안 써야죠. 그죠? 다 빼놓은 상태거나 아니면은 블랙박스도 메인 전원을 빼놓으셔야죠. 그죠? 그렇게 하고 시동을 딱 걸면 한 방에 걸린다. 원터치로. 이해가 되시죠? 제가 예전에 장사하면서 너무 추울 때는 저도 이게 손이 얼기 때문에 이 목장갑이라고 그러는데 목장갑을 두 개, 세 개 껴도 손이 옵니다, 저희가. 그래서 어, 그 방전된 차 전화 오신 <laughs> 단골분들, 그 제가 이제 뜨거운 물을 커피포트에 좀 끓여 놓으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 요런데 이렇게 가장 날씨에 영향을 많이 받는 배터리들이 따뜻해져야 차가 시동 걸기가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점프선하고 배터리만 들고 와서 이렇게 물려놔도 날씨가 추우면 저희 것도 저전압 상태가 됩니다. 이해가 다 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배터리를 따뜻하게 해라, 이런 식으로. 그러면 또 여러분들 역으로 생각하시면, 그러면 내가 아 밤에 얘를 뭐 퇴근하고 와서 여덟 시에 주차를 하고 아침에 뭐 일곱 시나 뭐 여덟 시쯤 출근을 한다. 자, 그러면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새벽 두 시부터 한 네, 다섯 시 사이에 굉장히 추울 거 아닙니까? 그죠? 얘한테는 영하 한 십오 도 될 텐데 영하 십 도라면 체감 온도가. 그래서 그럴 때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런 거 집에서 쓰다 남은 거 뭐 몇 개 있으면은 어 여러 개 있으면 좋겠죠. 좌우에 다 해놓으니까. 요걸 갖다 이렇게 댔을 때 뜨거운 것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뭐 차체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요런 식으로 사이에 이렇게 껴갖고 요런 식으로 돌돌 말아 갖고 여기다 하나 이렇게 놔둡니다. 요렇게 하나 놔두고 또 하나를 이런 식으로 돌돌 마는 거죠. 이렇게 돌돌 말아서 요 앞부분에, 얘는 앞부분이 공간이 넓으니까 요런 식으로 요렇게 놔두면 어느 정도 날씨가 추울 때는 좀 도움이 많이 된다. 그리고 아침에 시동 안 걸릴 때 금방 말씀드렸듯이 집에서 어, 뜨거운 물수건, 뜨거운 물을 묻혀야겠죠? 이 뜨거운 거를 그냥 손으로 <laughs> 잡으면 손 뒤니까 고무장갑 끼고 하십시오. 뭐 집게로 하시든가. 그래갖고 이렇게 들고 와서 여기 물 난리 나니까 이렇게 비닐에 넣어서 이런 식으로 잠깐 좀 올려놨다가 시동을 걸으시면 시동 걸 때 아주 용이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어, 뭐 깨끗하지 않아도 되니까 배터리를 보온할 수 있는 거는 보온재를 이렇게 다 덮어 놓으십시오. 최대한. 그게 가장 장땡입니다, 여러분들. 그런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 이렇게 보온재를 <laughs> 다 해놓고 깜빡 잊어먹고 그냥 운행을 하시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 겉에 차량의 이런 외부 벨트 이런 데 후루룩 말려버리면 차가 작살이 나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밤에 분명히 어 이런 뭐 보온재를 넣어 갖고 이렇게 뭐 뜨거운 물수건까지 뭐 이런 거 이거까지 했다 내가, 그러면 잊지 마시고 싹 다 치우시고 그러고 운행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여러분들 아무것도 아니지만 아, 차량의 뭐 심장은 엔진이지만 제이의 심장이나 마찬가지죠. 배터리, 전기를 축전하고 있는 거니까. 그게 홀라당 방전이 <laughs> 돼버리면 아침에 시동이 걸리겠습니까? 그래서 요렇게, 어, 하면은 차량한테도 도움이 되고, 어, 내가 뭐 별로 그렇게 관리에 대해서 신경 쓸 일이 크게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까 금방 말씀드린 대로, 어, 뜨거운 커피포트에 시동이 안 걸릴 때 부으셔도 되고, 물론 다 치우고 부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하셔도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입니다. 아니면은 뭐 이런 드라이기, 어, 전기 연결할 수 있으면 이런 드라이기나 히팅건으로 이렇게 따뜻하게 해줘라. 그러면은, 어, 아침에 시동 안 걸릴 때 뭐 스타트 못다, 우리가 흔히 세루라고 그러죠. 세루가 끼리끼리끼리 거릴 때 원터치로 딱 걸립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그래서 뭐 포터 봉고쓰리 그리고 그 외에 대형 차량들도, 어, 옥외, 어, 노상 주차를 하실 때 그거는 아예 그 보온재를 이렇게 해서, 어, 덮어놓고 청테이프로 이렇게 발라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좀 좋겠죠, 그죠? 그리고 비가 온 날이나 눈이 온 날은 이게 다 젖어 있으니까 배터리한테는 악영향을 <laughs> 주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떼어내고 새 걸레를 이렇게 돌려놓으셔야겠죠, 그죠? 화물차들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젖은 거 계속 그렇게 해놓으면 배터리 더 나갑니다. 방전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어, 겨울철에, 어, 남녀노소 누구나 겪을 수 있는 배터리 방전, 그리고 아침에, 어, 용이한 시동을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 내가 좀 편하다 하는 거, 이거 카센터에서 다 써먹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 요렇게 많이 사용을 했고, 어, 저 핫팩을 저는 몸에 잘 지니질 않는데 겨울철에는 자동차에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면, 어, 차량 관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 어, 임인년 새해, 어, 복 많이 받으시고 신축년에 이루지 못한 꿈들, 그리고 나는 안 되나 보다 포기했던 분들 포기하지 마십시오. 인생 끝났습니까? 안 끝났어요. 계속 아이엔지예요. 아이엔지, 진행형. 사람이 이 다음에 그 죽어야 이디가 되는 겁니다. 끝. 이엔디, 완전 끝. 그때까지는 항상 현재 진행형입니다. 어, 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진학 준비했던 분들, 또 뭐 취업을 준비하셨던 분, 안 됐다고 실망하시지 말고 여러분들 자신을 믿으시고 항상, 어, 젊음의 패기와 열정과 용기, 희망을 갖고 항상 천천히 뚜벅뚜벅 걸어가시다 보면 반드시 그 성공이라는 길이 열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회원가입, 지산카센터 채널에 항상 응원이 되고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겨울철 안전운전 하세요. 아시겠죠? 지산 전장령입니다. 고맙습니다.